자, 이번 시간은 저 내일 있을 시장을 대비해서 관찰 종목 하나 몇 개를 뽑아봤습니다. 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관찰 종목은 무조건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한번 지켜보다가 매수하시는 걸 바라고, 혹여나 내일 떨어지더라도 지금 현재 저점에서 위치하고 있는 종목이어서 차후 상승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않으셔도 충분히 상승할 종목들 위주로 좀 뽑았습니다. 좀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좀 더 지켜보시다가 좀 분할 매수도 해가지고 좀 더 비중을 높여가면서 하는 매매도 하셔도 되는 그런 종목 위주로, 또 그러다가 거래량도 어느 정도 받쳐주는 종목들로 지금 뽑아봤습니다. 이거는 그냥 관찰 종목이니까 관찰로서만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필룩스입니다. 필룩스 그동안 조정이 심하게 왔었고요. 그리고 금이 저 전에는 오일선을 지지해 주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 지금 현재 전날 이틀 전에 지금 현재 U, U자 패턴을 그리면서 상승을 이어졌고요. 그 이후에 이십일선을 돌파해 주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이 외국 기관, 외국에서 수급이 들어온 상태고 기관 또한 수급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인은 지금 매도를 하고 있고요. 밑꼬리를 살짝 내려주는 것은 이런데 물려있던 분들이 아마 뱉어낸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금이 장 마감 직전에 좀 하락을 해주었지만 다시 상승하기 위해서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지금 보시면 거래량도 좀 터져준 걸로 봐서 차후에 지금 그 다음날부터는 거래량이 한동안 없는 이런 식으로 유지가 되다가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빵빵빵 올라갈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캔들 큰 식으로. 그러면 결국 전 고점까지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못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이 전 저점까지는, 전 고점까지는 아마 한 번 더 반등해 주지 않겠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점을 계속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승 추세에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은 저 수익 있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이 종목 단기로 보기보다는 한 며칠 지켜보면은 좀 이런 식으로 며칠간 지켜보면 큰 상승을 주지 않겠나. 지금 현재는 시작점이라고 생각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지금 사면은 충분히 수익을 어느 정도 보장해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고, 지금 현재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며칠 전에 지수가 하락하면서 좀 조정이 나와 주었고요. 그러면서 이격도를 좁혀 주었습니다. 거래량은 많이 주지는 않았습니다. 주지는 않았지만은 차후에 지금 올라가다가 횡보를 해줄 수도 있지만은 아마 상승할 것으로 보고 전 고점을 돌파해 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기관 수급도 현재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영향으로 인해서 한동안 수급이 들어오다가 한 번에 상, 큰 상승이 한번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이 종목 또한 에이사 레이더에 관련된 항공주 때문에 한국항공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또한 이슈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향후 이거는 며칠 지켜보시면서 수익을 챙겨 나가시면 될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대덕전자. 대덕전자 그동안 조정이 나왔고요. 큰 상승 이후에 조정이 좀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저 이십일선을 깨주면서 내려갔지만, 저 거래량이 줄면서 내려갔지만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기관 수급이 들어오면서 약간 상승이 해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 어제 큰 상승을 주기 위한 시작점에 와 있었고요. 금이 또 상승해 주었고, 그리고 기간 또한 오늘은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또한 다음 주까지도 지금 상승으로 보여지고요. 그 이후에 저 전 고점을 돌파해주는 신고가 매매가 될 수도, 신고가를 돌파해주지도 않겠나 좀 조심스럽게 생각해보고, 혹여나 요 전 저점에 전 고점에서 저항을 받아 가지고 다시 떨어져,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쪽에 저항을 받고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쪽에 저항 받을지 이쪽에 저항 받을지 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혹시나 그 떨어질 수도 있어도 이십이선을 깨주지 않는다면 충분히 지, 지지해주면서 다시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저 기관과 저 외국인이 지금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것 같고요. 외국인은 금이 일부 조정이 나왔지만 저 계속 사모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현대위아, 그동안 애플 관련해 가지고 좀 많이 상승해 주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중요한 거는 요 시작점 때 올라가 주면서 유지를 해주고 그 이후에 또 상승해주고 약간 조정해 주었지만 이격도 좁혀주고 나서 다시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계속. 그리고 지금 현재 이격도 좁혀주고 다시 상승으로 올라가고 밀어 올리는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분봉에서 금이 종가에서 크게 상승을 해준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이 상승을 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해 주었기 때문에 밑으로 말아 올리는 말아 올리고 지금 현재 나아가기 위해서 파동을 치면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동안은 상승해 줄 것으로 보고 쉽게 빠질 종목은 아닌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단타로 접근하기도 조금 아까운 종목이니까 좀 길게 보시면은 한 그래도 적어도 스윙으로 좀, 스윙이라면 사람마다 기준 틀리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한 일주일 정도, 오 일 정도는 보고 들어가시면은 전 고점을 십만 팔천 원 돌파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다음은 마지막 종목이고요. 덕양산업. 덕양산업 지금 전고점 지금 돌파를 해줬다가 지금 무너졌는데 저항이 생기면서 저항을 못 버티고 다시 내려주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금이 저 이전 거래일 상거래일 때 상승해줘 윗꼬리 올리면서 무너지는 모습 보여주었지만 그 다음날도 갭상 이후에 다시 올라갔다 내려오는 모습. 그리고 금이 시장에서 의미 있는 게 윗꼬리가 점점 점점 짧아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내려오는 양이 짧아지면서 현재 반을 잡아먹지 않고 있고 현재 힘이 실리는 올라가는 방향이 우상향하고 있는 힘이 더 강하다. 그리고 상승 추세에 있고, 그리고 거래량 또한 계속 현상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 방금 오버 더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기간 또한 얼마 되지 않지만 수급이 들어오고 외국인 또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 아마 관심 있게 보시면은 이 종목도 어느 정도 수익을 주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서 이 종목을 좀 갖고 와봤습니다. 하지만 좀 조금 아쉬운 점은 뒤에 저 장 마감하기 직전에 좀 많이 빠져주었다는 거, 사천이백 원에서 삼천구백십 원까지 빠져주었다가 다시 올라가려는 모습 보여주는 거, 이게 조금 아쉬운데 이서 약간만 조정 나오고 다시 올라가는 캔들이었으면 좀 좋지 않았겠나 싶은데, 다음날 시작할 때는 이 종목 갭 하락 이후에 갭 하락 이후에 한 요 정도에서 다시 시작하지 않겠나 그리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하지만 이 종목 또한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으로서 좀 관심 있게 보시면은 좀 수익 내는 데 있어서 단타도 괜찮지만 이 종목은 좀 며칠 지켜보는 걸, 좀 이격도가 벌어질 때까지 좀 지켜보는 걸 권유드립니다. 이상으로 금일 필룩스와 한화에어로스, 그 대덕전자, 현대위아, 덕양산업 해가지고 총 다섯 종목 한번 관찰 종목 한번 보았습니다. 내일 매매에 있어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다음 주 시장에도 좀 이 종목들이 좀 쭉 좀 더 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내일 뭐 구, 저 하락이 나올 수는 있지만은 그 하락이 약간의 조정 이후에 조정이 나온 이후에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지금 보면은 금일 하락장에서도 살아남는 놈들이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좀 수익 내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되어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그 관찰 종목 분석을 한번 해보았고요. 금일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